네, 안녕하세요. 잇뀨TV입니다. 오늘은 9월 현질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 게임에서 50% 할인 쿠폰을 다 나눠줬죠. 이걸 사용을 해서 전설의 프리미엄 패키지 하나를 사와 볼 생각입니다. 과연 전설의 프리미엄 패키지에서는 얼마가 나올지 영상 보시고 혹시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전설의 추석 프리미엄 패키지에서 나온 아이템이 모두 신규로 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 12,000FC인데요. 이제 웹 상점에서 50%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은 6,000FC에 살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걸 구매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게임 상점에서 사지 마시고 웹 상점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행운의 BP카드 20억에서 300억, 여기서는 제가 어느 정도 BP를 얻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그냥 20억 BP 카드인 것 같고요. 일단 20억 얻었습니다. 다음은 LN 50명 지명 선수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명 지명 선수팩에서 나오는 선수는 과연 어떤 선수일지. 자, 세우첸코 하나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 발락 나오면서 18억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LN 22 TOTS 포함 5강 선수팩이고요. 여기서 TOTS 호날두 5강 하나 떠주나요? 떠주진 않고 두덱 선수가 뜨면서 31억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이죠. 이번에는 전설의 추석 프리미엄 플러스 상자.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 8강 선수팩이거든요. 그게 뜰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LN 80명 지명 선수팩이고요. 이제 LN 80명 지명 선수팩에서는 또 어떤 선수가 나올지, 제일 위에 10명 중에 한 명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지금부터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푸티 선수가 뜨면서 10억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설의 추석 프리미엄 패키지에서는 약 90억의 이득이 있었고요. 제가 6000FC에 사왔기 때문에 15배 정도의 이득이 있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추석 프리미엄 패키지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웹 상점에서 꼭 구매를 하셔서 반값에 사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